이렇게 무대에 서보는지, 네. <laughs> 자, 여러분, 제가 지금은 가수가 아닌 군인 신분으로 이렇게 공연을 왔으니까요. 그냥 군인 신분 맞게 인사를 드릴게요. 네. 아, 앞에 그 장수원 상병이 저 또 소개 이상하게 <laughs> 했잖아요. 아, 네, 저는 그, 저 육군본부 군악대 그 병사들과 또 감독님도 같이 공연을 왔는데, 제가 진해에서 벚꽃 지금 군항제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막 공연도 하고 또 군 부대 위문 공연도 하고 이렇게 다니면서 그냥 사고 입고 있을 때 몰랐는데 참 이렇게 멋진 음악 하시는 분들과 함께 같이 무리 지어서 국군의 사기를, 육군의 사기를 또 이렇게 증진시키기 위해서 공연 다닌다는 게, 밖에 정말 뭐 돈 어마, 뭐 억만금을 받고 다녔던 때는 없, 억만금 못 받았지만 뭐 그래도 조금씩 받고 다녔던 그 시간, 아, 이거 억만금 뭐 몇 번 뛰면 억만금도 됐었어요, 사실. 내가 아유, 사고 안 쳤어. 내가 지금 나이도 들 텐데. 아. 아무튼 그래서 지금 너무 재밌게 생활 잘하고 있고요. 그리고 같이 앞에 무대에 또 하셨던 우리 장수원 상병은 또 제가 개인적으로 사회있을 때부터 너무 친했던 형이고, 제가 가수가 되기 전부터, 연습생이 되기 전부터 너무 바라보고 우러러보고, 와, 나도 저 형처럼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던 형이랑 같이 공연 다니고 하니까 저도 너무 개인적으로 뜻깊은 시간 보내, 보내고 있습니다. 이게 또 뭘 많이 와서, 와주셔서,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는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오늘, 오늘은 제가 제대하면 그때는 더 많은 시간 함께 하도록 하고요. 오늘은 저만 온 게 아니라, 제가 주가 아니라 우리 육군본부, 우리 군악대, 또 우리 육군 의장대 보셨죠? 너무 멋있죠? 그러니까 만약 남친과 군대 가면 꼭 기다려주세요. 고무신 꺾으시지 말고. 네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한 곡 남겨뒀는데요. 이거는 사실 제가 혼자 하는 의미가 없는 노래이긴 한데 제일 많이 아실 것 같아서 이 노래 준비했고요. 그리고 좀 이렇게 어, 같이 이렇게 앞에 나와서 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때요? 네. 자, 쏘리 쏘리 불러드리겠습니다. 고!